안녕하세요. 따단홍쌤입니다. 오늘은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 작가의 이렇게 접어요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대상들에게 책을 나눔하기 이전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손병호 게임을 아시나요? 네, 해당 사항이 있을 때 손가락을 접는 것을 통해서 게임의 승패를 가르는 놀이인데요. 아이들과 몇 번의 자연스러운 손병호 게임을 진행하신 후에 마지막에 선생님의 주도하에 일방적인 내용을 던져주고 아이들이 빨리 손가락을 모두가 다 접는 걸로 패하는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결혼 안 한 사람 접어, 선생님보다 나이 어린 사람 접어, 운전면허증 없는 사람 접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중간중간 막 야유를 하겠죠. 자, 이렇게 방금의 게임에서 뭐가 마음을 혹시 불편케 한 게 있었는지, 아니면 바꾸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게 무엇인지, 왜 그런지 아이들과 이야기 나눔 해본 후에 그림책 이렇게 접어요 연결해서 이제 보여주게 하시는 거예요. 자, 제목이 이렇게 접어요예요. 우리가 조금 전에 접다라는 의미를 손가락을 접는 걸로 함께 나누어 봤는데요. 손가락을 접는 것 외에 종이를 접다 혹은 마음을 접다 이런 의미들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 함께 나눌 그림책 속에서는 어떤 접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림책이 이렇게 펼쳐질지 그림을 보면서 표지 나눔 함께 해보는 거예요. 양갈래를 가지런히 예쁘게 딴 금발머리 여자아이가 옆모습으로 이렇게 무언가를 물끄러미 내려다보고 있는 것인지 혹은 멍 때리고 있는 것인지, 또 한 손에는 지금 책이나 노트를 이렇게 끼고 있는데요. 어떤 책일지 혹은 무엇이 기록된 것일지, 이 아이가 무엇을 바라보는 건지, 기분은 지금 어떤지 이렇게 함께 표지에 있는 이 그림 가지고 이야기 나눔 해보신 후에 이렇게 접어요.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 지음, 이지원 옮김, 논장 펴냄하고 책을 열어서 보여주기를 하는데, 자, 이게 책 덮개로 이렇게 덮어져 있는데 제가 그 덮개의 날개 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테이프를 붙였어요. 그리고 바로 면지를 볼 수 있게 했는데 그 반 접힌 덮개의 날개 쪽은 나중에 활동으로 연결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접어봤어요. 자, 여기에 보니까 빨간 점선이 밖으로 나오도록 접어보세요. 이렇게 안내하고 있어요. 앞으로 볼 내용에서 이 빨간색 점선이 보이면 접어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일반적인 원칙, 우리가 이제 책이라고 하면 낙서하면 안 돼, 접으면 안 돼, 깨끗이 봐야 해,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는 이미 면지에서부터 접어봐, 접어도 괜찮아 라고 하고 있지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들일지 흥미를 가지고 또 무엇을 우리가 접게 되는지 나눔 한번 해볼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넘겨보면요. 자, 지금 저기 위에 누군가가 풍선에 매달려서 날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다가 저렇게 풍선에 매달려서 날아가고 있는 건지, 누구인지, 무슨 일인지 아이들과 다시 한번 책 제목만 읽고 이렇게 넘어가 보는 걸로 해볼게요. 자, 이 책은 지금까지 배운 원칙을 깨뜨릴 수 있게 되어 있어. 네, 흥미진진하죠? 아까 이렇게 빨간색 점선이 있으면 접을 수 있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안내대로 접어서 다음 페이지를 넘겨봤더니 여자아이가 펜을 들고 있고요. 아까 표지에서 본 여자아이인 것 같은데 내심 표지에서의 표정과는 조금 다르죠. 그리고 그 앞에 꽃이 이렇게 한 송이 세워져 있어요. 아, 보니까 아, 정말 하는데 무엇이 아, 정말일까요? 여기 안쪽 노트를 살짝 열어서 봤더니 다시는 책 모서리를 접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또박또박 썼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아이의 표정에서 보면 다시는 책 모서리를 접지 않을 것 같진 않죠. 예, 굉장히 표정이 개구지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 앞에 꽃은 무슨 의미일까? 왜 여기에 꽃 한 송이가 있지? 아, 정말? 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건지 페이지 이렇게 넘겨서 함께 나눔해보면, 자, 여기에선 요 지금, 네, 여기에서 이렇게 봉투 요걸 안쪽으로 이렇게 접으면요. 보니까 이거 아까, 예, 풍선 3개 그 모양이 비로소 접으니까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접고 다음 페이지를 넘겨서 봤더니 정말 아까 풍선을 타고 날아갔던 그 모습인데요. 여기서부터 놀이를 시작해보자 해요. 자, 쉽다고 안내하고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다음 페이지를 넘겨서 봤더니요. 지금 지금 공을 넘겨서 네트 안쪽으로 이렇게 치고 있는데요. 아까 그랬죠? 자, 접는 연습을 책에서는 해보라고 하고요. 요렇게 페이지 바깥쪽으로 접으면 금방 뭘로 변하나요? 예, 이 네트가 아이스크림 콘이 됐죠. 단순한 접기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은 접기놀이에 흠뻑 빠져서 다음엔 어떤 내용일까, 어떤 접기를 통해 어떤 변화가 이 안에서 이루어질까, 이렇게 아마 생각할 거예요. 자, 이렇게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접는 이제 놀이를 진행하다가, 예, 옆 페이지 이렇게 조금 더 넘겨보면요. 자, 여기서부터는 아, 맞아, 잘했어, 그렇게 접는 거야 하고 칭찬하고 있어요. 그동안 잘 접고 따라와 주었다고 하는데 결정을 이제 내려봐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결정을 내려보라는 거지? 접어봐 해서 안내대로 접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결정이 필요하다라고 운을 띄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넘겼더니 남자아이가 얼굴에 약간 울그락불그락 하기도 하고요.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야? 햇볕과 비바람을 가려줄래? 라고 되어 있어요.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넘겼더니 예, 붉은 선, 점선이 보이죠? 접기선이 아, 이렇게 접어주라고 하는 건가 봐. 그럼 접어주지 뭐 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들마다 그럴 거예요. 이 아이에게 지금 얼굴이 이렇게 울그락불그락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뭐 햇볕에 오래 노출돼서 탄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혹은 무언가 화나는 일이 있었던 건지 무엇인지 이것 이렇게 우리가 접어주는 것만으로 이 아이가 햇볕과 비바람을 충분히 가릴 수 있을까? 이런 의문들도 아이들마다 이제 얘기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접어주라고 해서 나는 접어줬는데 충분히 이 아이의 욕구를 채워준 것인지 의문을 남긴 채 쭉 넘겨서 몇 페이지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선 책을 읽는 네가 결정하는 거야 라고 되어 있어요. 책을 읽는 네가 결정하는 거야. 그리고 이곳에서는 모두가 너의 결정을 기다려. 그렇죠. 점선대로 따라서 차례차례 접는데 이 내가 접어주는 이것이 그 그림에 해당되는 내용에 충분히 적합한 결정을 내린 것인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너의 결정으로 모든 것이 바뀐다고 해요. 여기 보면 지금 한 남자가 걸어가고 있죠. 아까 풍선을 타고 날아간 듯한 그 사람의 모습인데, 자, 다음 페이지의 점선에 따라서 이렇게 접어서 대어주면 내가 접어준 이 선택 때문에, 접어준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절벽 아래로 떨어질 위기예요. 자, 이럴 때는 내가 과연 접어준 것이 맞는 걸까? 이 사람을 위험에 내몰게 되는데 이렇게 접는 것이 맞을까? 하는 생각들 한 번쯤 멈추어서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뭐 다시 펴요. 혹은 앞쪽에 더 뭐를 갖다 대줘요. 뭐 사다리를 대줘요. 혹은 같이 이렇게 더 그림을 그려줘요. 더 넓게 접으세요. 이런 이야기들 나눔하는 대상들과 이 당장에 직면한 문제들을 이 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 나눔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와, 이 장면 보면 아이들이 소리칠 것 같아요. 여자의 벗은 몸을 책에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니. 근데 이 아이의 그 주먹쥔 손을 보세요. 이 아이는 반쪽 옷을 누군가에 의해서 벗겨진 건지 아니면 어떻게 된 건지, 이 아이의 표정이나 주먹쥐고 있는 손이 갖는 의미는 어떻게 나에게 다가오는지. 자, 이때 내가 할 수 있는 선택. 나는 가려주고 싶다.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진 점선 따라서 접어지는 걸로 이 문제를 당장 해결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피아노를 치고 있는 아이의 손을 이렇게 접는 걸로 돼서 이게 뚜껑이 되거든요. 이렇게 접으면 그래서 뚜껑을 쾅 내리쳤을 때 여기에서 이 페이지를 보면 여기에서 들려지는 어떤 반주 소리가 있을 텐데 이 뚜껑을 접는 거에 따라서 쾅 닫았을 때는 또 어떤 소리가 이 페이지에서 전해질 수 있을지, 내가 듣고 싶어하는 소리는 혹시 어떤 소리, 어떤 모습인지 이런 것들 나눠볼 수 있어요. 아동학대 문제라든지 혹은 경계를 넘는 일들이 이 책 안에서는 얼마나 쉬운 일이 되는 건지, 혹은 이민자나 난민 문제나 전쟁 문제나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되는 것들, 문제화되고 있는 것들을 책 안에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의 선택, 너의 결정은 무엇이야? 이런 것들을 한 번쯤 멈추어서 고민해 보게끔 하는 책 장면들이 이렇게 쭉 나열되고 있어요. 자, 그럼 제가 몇 장을 더 이렇게 넘겨서, 자, 그렇게 하고 요 장면, 여기에 보면 지금 전 장면에서는 이 사자를 우리 안에 가둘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결정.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지금 우리 밖으로 사자가 나와서 앞에 있는 이 사람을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이 사람을 금방이라도 덮칠 듯한 그런 그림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제가 다른 페이지는 대상들과 함께 얘기 나눔하면서 접는데 이 페이지는 미리 접어놨어요. 이 상황에서 잠시 멈추어서 나라면 어떻게 이 상황을 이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잠깐 얘기 나눔 해보기 위해서 여기를 미리 접어봤고요. 책에서는 미리 이렇게 풍선이라는 요 장치를 이용해서 도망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고 있지요. 자, 여기에 보면 어렵지 않게 보여줄 수 있어. 따뜻함, 너그러움, 친절함, 공감, 점점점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그냥 종이를 접기만 하면 될 때는 어렵지 않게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다음 넘겨서 보면요. 자, 여기에 아까 이렇게 종이, 꽃, 여자아이가 이렇게 바라봤을 때 꽃 한 송이가 있었지요. 그 꽃과 같은 꽃이에요. 근데 그 꽃이 이렇게 점선에 의해서 반 접혀 있고요. 그리고 작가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들 대부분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폭력을 쓰지 않고 아무도 해치지 않는. 그런데 우리는 왜 우월감을 갖고 스스로 누군가의 운명을 결정하거나 누군가에게 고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 이 책에서는 고를 수 있어. 냉정함이냐? 공감이냐? 입장의 표명은 종이 위에서 이루어질 뿐이야. 이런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연습일 뿐이야. 왜냐하면 종이를 접는 건 쉬우니까. 선에 대한 의지를 표명하는 것만큼 쉬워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들, 다양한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건 종이를 접으면서 한 번쯤 생각해 보면서 연습한 거야. 그런데 실제적으로 나한테 이런 상황들 혹은 여기에 있지 않지만 더 많은 상황들이 있다면 나는 어떻게 현실에서 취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 한번 생각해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이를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10분 연습으로 끝났던 것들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것들은 이 중에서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쉽게 이거는 그냥 쉬운 결정으로 바로 현실에서 행동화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한번 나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뒷표지. 종이로 만든 꽃은 꺾어도 시들지 않아. 아까 종이꽃 있었지요. 종이로 된 문은 계속 닫아둘 수 없어. 종이로 만든 세상은 더 안전해. 정말 그럴까? 라고 마지막 이렇게 뒷표지에서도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고학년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정말 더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눠볼 수 있겠지요. 아이들과 토론으로 이끌어 본다면 여기에 있는 여러 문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선택한 것들이 과연 옳은 것일까? 모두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일까? 이런 것들 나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대상 연령에 따라서 또 대상들에 따라서 다양한 접근으로 후 활동 이끌어 볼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이렇게 아이들과 다 같이 책 접기를 다수의 의견에 의해서 함께 나눔해보고 나서 이건 일일이 책 내용을 스캔해서 준비한 건데요. 모둠에게 책에 있는 그림들을 다시 이렇게 스캔해서 나눔해 주는 거예요. 이거를 한 모둠에 전 페이지가 지금 장수가 제가 몇 장만 소개했는데 장수가 꽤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은 장수를 다 나누어 줄 수는 없어서 모둠별로 장수를 이제 모둠 수에 따라서 모둠원에 따라서 나누어 보는데요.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그림들의 책에서처럼 빨간 점선까지는 표하지 않았어요. 그 부분을 좀 지웠거든요. 우리가 이제 책에서 봤던 이 점선, 거기에 붉은 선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무의식 중에 시각적으로 또 책에 있는 안내대로 내가 아무 의미 없이 무의식적으로 수동적으로 이렇게 그냥 접기를 따라하는 어떤 과정들도 포함되어질 수 있는 거라 이번에는 그 빨간 점선 없이 너희들이 이 상황에 어떻게 여기에 있는 이 대상에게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뒤바꾸어 줄 수 있는지를 스스로 결정해 볼 수 있게끔 하느라 이렇게 점선을 지운 그림들을 나누어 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책을 펼쳐서 읽기 나눔할 때 이 그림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이 상황에 나는 어떻게 접는 것들을 통해 이 상황을 바꾸어 보겠다라는 것들을 스스로 한번 해볼 수 있게끔 하느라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종이를 120g 이상으로 조금 두툼한 걸로 해봤어요. 여기 책에서도 보면 조금 두툼한 종이를 단순히 그냥 쉽게 접을 수 있게, 종이라는 건 쉽게 접히는 거지만 그 두께감에 따라 우리한테 전해지는 느낌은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하실 수 있으면 여기처럼 그림책처럼 160g짜리를 준비해 보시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예산 문제로 어렵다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 하실 수 있다면 책의 이 질감도 아이들이 함께 좀 느껴보고 또 쉽게 접어지는 종이 질감보다 아이들이 꾹꾹 눌러서 접었을 때 그런 느낌들도 좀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용지, 그람도 선생님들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이들 전체 다수가 함께 볼 때의 느낌, 또 내가 직접적으로 그 그림들의 상황들을 변화시킬 수 있게끔 접어보는 거. 그러면 세모 접기가 아니라 어떤 친구는 네모를 이렇게 접을 수 있겠고, 어떤 친구는 얘 얼굴 전체가 탔으니까 전체를 다 덮어줄래요. 이럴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직접 내가 선택해서 내가 직접 종이를 접어서 해볼 수 있게끔 하느라 이렇게 스캔본 그림 준비한 거니까 이것도 활용해 보실 수 있으면 그렇게 나눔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요. 이건 제가 활동지 이렇게 접어요 라는 활동지 이렇게 안 해보면 어렵지 않게 보여줄 수 있어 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 이야기 속에서는 종이 위에서는 누구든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일상 안에서도 충분히 표현할 수 있어. 그런 건 무엇이 있을까? 따뜻함, 너그러움, 친절함, 공감, 이거 외에 또 사랑이라든지 혹은 배려라든지 여러 가지 내가 그냥 일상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들, 혹은 이 안에 있는 장면들 속에서 아, 저 장면에서는 어떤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 장면에서는 어떻게 다가오는 그 느낌들로 나도 실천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것들이 있다면 여기에 더 이렇게 기록해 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요 페이지를 여기에다가 한번 옮겨놔 봤고요. 여기에 이렇게 아까 저희가 시작 전에 손병호 게임 했었죠. 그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가운데 이렇게 선에 맞추어서 요 검지가 이렇게 올라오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주기를 가운데 할 거예요. 예. 자, 요렇게 아이들에게는 요렇게 붙여진 상태로 여기 일직선 맞추고요. 가운데에 요 바닥이 이렇게 올 수 있게. 자, 아이들에게는 요렇게 붙여진 상태로 주셔도 되고요. 아이들이 여기에 집중하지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요거 나중에 나눠주신 후에 기록해 볼 수 있도록 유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따로 준 이유는요. 여기에 아이들이 나의 어떤 그 결단이나 의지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기록해 보게 할 수 있게끔 유도하셔도 되고요. 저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이 부분만큼은 바꾸어 볼 수 있을 것 같아. 혹은 바뀌었으면 좋겠어 하는 것들이 있는지, 아이들 시험에 대한 문제 많이 이야기해요. 그래서 시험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접어. 또 친구 관계 문제에서 어떤 어려움들, 학교 폭력이나 왕따 문제들, 또 가정에서의 어떤 문제들, 또 사회적인 어떤 문제, 환경 문제, 요즘 코로나 때문에도 여러 가지 조금 제약받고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아이들도 환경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무언가 바뀌길 원하거나 내 힘이 조금 더 보태질 수 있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있다면, 변했으면 좋겠어 하는 것들이 있다면 기록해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손바닥에는 내 이름 적기를 하셔도 좋고요. 혹은 그 어떤 결단이나 의지를 다지는 필승이라든지 거기에 이렇게 한마디 힘을 줄 수 있는 한마디, 이런 것들을 기록해 볼 수 있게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 이름 적게끔 하시는데, 조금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거 가지고도 이제 토론으로 좀 이끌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시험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하고 접었는데 마음으로는 그렇게 접고 싶지만 시험이라는 거에 대한 필요성이 과연 있는 건지, 그렇다면 요 위에 이렇게 마음은 접지만 하지만 시험이라는 건 평가의 어떤 목적으로 필요해, 이런 것들 요 위에 다시 이렇게 적는 걸로 아이들과 나눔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모든 별로 일단은 내가 이렇게 적은 것들 나눔해보고, 또 우리 아이가 여기에 시험이라고 적었는데 다른 아이들 의견에 근데 시험은 꼭 필요한 것 같아 라는 것들이 있으면 다 나눔하신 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여기에 나의 생각을 한 번 더 적어보는 걸로 이렇게 유도해서 요 활동지 활용해 보시는 걸로 갈 수 있고요. 자, 요렇게 활동하고 나서 이거 그냥 안 가져가고 저도 이렇게 누런 봉투를 준비했어요. 저는 약간 펄감이 있는 걸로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이 봉투 직접 문구점에 가면 있으니까 요거 구입하셔서 아이들 요렇게 담아갈 수 있도록 해보셔도 그날 이렇게 그림책과 이렇게 연계돼서 재미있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보셔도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양면 복사한 거고요. 이렇게 한 면 복사해서 이렇게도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활동지 다 올려놨으니까요. 크기라든지 혹은 이렇게 사용하시고자 하는 방향, 방법에 따라 나눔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고요. 제가 아까 그 덮개, 책 덮개의 양쪽 안쪽에 어떤 그림이 있는지 확인 안 했었지요. 요거 아이들한테 혹시 더 시간적인 어떤 여유가 있으시면 여기에 내가 생각하는 그림들, 상황들 덧붙여서 그리기 하고 이거 가지고 왜 이런 그림들이 있는지 나눔 이렇게 해보시는 걸로 요 이제 그림 장면도 활용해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에 요 실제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요거 이렇게 나눔 해 보시는데요. 거기 요렇게 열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상황이 뭘 의미하는지, 아까 이 남자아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했었지요. 그 모자, 이렇게 종이 모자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눔 해보는 걸로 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연극놀이로 아이들, 대상들과 나눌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날개 부분에 해당되는 이 상황 안에 있는 내용들을 아이들과 나누고 난 이후에 이 두 아이의 상황을 요 안 내용과 대입해서 어떤 이야기일지 아이들이랑 극활동으로 꾸며보기 해도 요 페이지 표지 하나만 가지고도 아이들의 무궁무진한 상상의 나래들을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야기 속에 보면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달라지는 상황들이 나왔지요. 그래서 그 모든 별로 그 중에 한 장면을 선택을 해서 우리가 결정한 그 선택이 A 선택, B 선택 이렇게 해서 어떤 결과들을 가져오는지, 어떤 과정과 결과들이 가져올 수 있는지, 과연 모든 결정이 모든 접기를 통해서 다 옳은 방향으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인지, 이런 것들 깊게 한번 나눔하고 정리해서 역할놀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그 이휘재가 했던 프로그램 중에 그래 결정했어 하고 두 가지 어떤 상황들을 표현하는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그것처럼 아이들에게 우리가 선택한 페이지에 머물러서 만약에 A의 선택을 했을 때 혹은 B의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과정들과 결과들을 가져오게 될지에 대한 거를 아이들끼리 상의해서 극놀이로 표현해 보는 것도 더 깊이 있게 그림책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극놀이로도 재미있게 활용해 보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나눔해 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접었다 폈다 간단한 놀이책으로 접했다가 점점 갈수록 나의 선택, 결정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아이들은 갈등하고 고민하고 또 그 나름 안에서 결정하는 과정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굉장히 깊이감이 느껴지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은 실질적으로 좀 구입해서 선생님이 접으면서 먼저 쭉 읽어보시면서 선생님도 손에서 전달되는 그 느낌들, 또 각 장면에 머물러서 어디에서 나는 가장 많은 고민을 하고 나의 결정이 과연 옳은 방향으로 이끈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져보셨는지 느껴보셔야지 훨씬 더 아이들이랑 많은 나눔들 깊이 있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림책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모든 결정에 대해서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다. 하지만 내가 한 결정은, 선택은 내 몫이지만 그에 따른 책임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것들 아이들 스스로 이렇게 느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안에서 나왔던 많은 상황들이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어제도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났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우리가 점점 나 외에 다른 사람 일에 무감각해지고 무관심해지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의 사회에서는 더 많아질 수 있을 텐데, 우리 마음만은 접지 않기를, 우리 마음만은 따뜻하게 우리 주변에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힘과 용기가 늘 머물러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라는 것들 기억하시면서 아이들에게 정말 유익한 시간들로 채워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접어보시겠습니까?